벌일 열. 버리다, 차례, 늘어서다, 나란히 서다, 분리하다, 진열하다, 등급. 벌일 열자는 이를 버리다나 진열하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. 벌일 열자는 부서진 뼈, 알자와 칼 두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. 부서진 뼈 알자는 사람이 죽어서 뼈만 앙상하게 남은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. 벌일 열자의 소전을 보면 부서진 뼈 알자 위에 물 숫자가 그려져 있는데 뼈를 물에 씻는다는 뜻입니다. 고대의 시신을 숲에 버린 후 썩으면 뼈를 수습하여 물로 씻어 깨끗이 한다는 뜻이며 분리된 뼈 조각을 수습한다는 의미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버릴 열자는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뼈 조각을 수습해 정리한다는 의미에서 버리다나 늘어서다, 순서를 매기다, 진열하다와 같은 뜻을 갖게 된 것입니다.